어, 안 돼! 아니! 내 나라 이 녀석! 이 사람은 또 왜 저격하고 있냐? 채팅 치는 사람들 다 저격, 저격만 해, 이거. 클래식한 가스. 아, 올라가! <laughs> 설치가 언제쯤 될까? 음, 설치. 어, 나이스. 오히려 좋아. 아, 개 아파! 다이! 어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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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로. 응, 늦었쥬, 늦었쥬, 늦었쥬. 아, 난리가 났네. 아유. 아! 아! <laughs> 아니, 우리 팀 마음이 잘 통하네. 게임 끝나는데? 게임 끝나는데? 게임 끝나는데? 게임 끝나는데? 게임 끝나는데? 가라! 갈아버려! 엄마야! <laughs>
Well, the Steamrollers certainly cranked out a win in this match.
야, 씨, 우리는 잘하는데? 자, 이제 뭐 남았지? 수류탄. 오랜만에 그 조합 들어야 되나?
Using gas grenade.
내 수류탄에 제물이 되어라. 선생님, 점프대 좀 깔아주세요. 저 점프대가 없어요. 우리 팀 중형만 세 명이야. 점프대 아무도 없진 않을 거 아니야. 아! 컷! 점프대. 점프대. <laughs> 아니, 점프대 없어? 아니, 중형이 세 명인데 이러고 가야 돼? 점프대 없어요? 아니!
쭉 내려, 쭉 내려. <laughs> 아! 잡아주겠지? 잡혔네? 여기 있었는데? 어디 갔냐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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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A cash out.
내가 나로 죽었는데 카운트 안 해주나?
That's how you play.
이걸 안 해주네? 예, 중력계수 건든 것 때문에 이제 좀 자가 피해는 많이 줄어들긴 했어.
Straight to the
근데 님 진짜 점프대 없어요? 님 진짜 점프대 없어요? 가야겠지? 약간의 긴장감 추가.
Frag grenade out.
아! 아니 이걸 살린다고? 아니? 오 이걸?
Removing obstacle.
컷!
Tossing a frag. Explosive mine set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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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모르겠다 모르겠다. 아 이겼는데 하나 더 있네. 아. 야 수리탄이야! 야 뭐 좀 해봐야. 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나 제세동기가 없어. 아니? 죽어 좀. 도대체 핑크팀을 왜 방해하는 건데? 아니! 이걸 먹는다고? 못 깼어 이런 젠장.
The top in the match.
와! 와, 뭐야 이거! 와! 아자! 휴. 아, 수류탄 킬 컷!
Attempt gone bust. That contestant wasn't letting their
아, 이거야!
Swooped up a cash box. This will play out.
I can feel the energy in the air, Scotty.
아, 여기가 부서진 거구나.
This is going to be unforgettable.
아, 나 여긴 줄 알았는데.
They were on the wrong side of that leveling.
아, 하필이면. 아, 못 참겠다.
The Steamrollers have turned up the heat and
<laughs> 아, 못 참아버렸다. 아, 미안합니다. 야, 저거 에이피에스 뭐야, 저거. 미친 거야? 뭔 에이피에스를 내?
the Vogues are re-entering the arena.
<laughs> 맛있덩. 맛있덩. <laughs> 맛있다. 음, 맛있다. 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<laughs> 다 던져.
The Steamrollers truly flattened the competition in today's match.
<laughs>
On behalf of all of us here at the finals, thanks for watching.
역시 엘리베이터다.